안녕하세요. 보구수와TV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네.
네, 잘들 지내셨죠?
예.
네, 저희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그게 아닌데?
그러게요.
그쵸?
<laughs>
예, 여러분들 잘 지내십니까? 요즘 날씨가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낮에는 날씨가 좋았다가 밤에는 또 날씨가 너무 쌀쌀해져서 좀
음,
네.
이렇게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요즘 날씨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 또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예, 못내다 그러지 말고 따숩게 따숩게 웃고 댕겨야 돼요.
네. <laughs> 네, 저희 보구수와 이렇게 또 TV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자, 우리 정블링 선생님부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블링블링 정블링이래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잘 지내셨나요?
에휴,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이제 코로나가 이제 거의 이제 잠식이 많이 돼가지고 아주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아, 예, 그쵸.
예, 네.
예. 자, 우리 김 대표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많이 열받고 있는 김 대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왜 또 시작부터 열을 받으시는지.
네. 요즘 아주 듣지 말아야 될 이야기들 너무 많이
아유, 네.
아, 그쵸.
들려서 요즘 조금 과하게 지금 올라가고
아유.
네.
예, 예.
있습니다.
열을 또 좀 낼 땐 내줘야 돼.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아, 예.
네, 우리 안드롱 선생님.
네. 드렁드렁 안 들어온다.
<laughs>
네.
오늘은 이 어깨에 하얀 가운은 뭔가요? 베개 천사신가요?
네, 이제 날도 이제 하늘나라도 가고 싶고,
음, 음,
아,
네.
뭔 소리나 또. <laughs> 이게 또.
<laughs>
시작부터
네.
네.
예.
이
안드로메다 갔네, 이번에.
맞습니다.
세상, 네.
아유, 예, 예, 예.
다음에는 여기 하얀 당으로 나오려고.
아,
아유, 보구수화당 우리 하나
<laughs> 네.
보고서.
만들자.
아, 네. 아, 이렇게 다들 저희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도 이렇게 보니까 예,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좀 전에 우리 안드롱 선생님이 하얀 당을 만드시겠다고 이렇게 멘트를 주셨는데, 네, 오늘의 주제는
네.
음.
선거가 이제 며칠 전에 끝났죠. 그래서
네.
네.
이제 전국적으로 당선인들이 다 나오셨는데, 그 이제 당선인들도 나오셨고 했으니까 이제는 그분들한테 우리가 예, 하고 싶은 이야기, 뭐 바라는 점, 요런 이야기를 오늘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휴, 할 일이
네.
네.
많이 같은데 밤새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하지만 예,
음.
네.
우리 그럼 안드롱 선생님부터 투표 잘 하셨어요?
네. 하고 진짜 투표용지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네, 저도 급하게 무슨 당 하나 만들고 싶어가지고, 네, 뭐 이제 다 흰 속옷 입고 계시죠?
어떠셨어요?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하얀 속옷 입으신 분들은 다 하얀 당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예, 김 대표님은 어떻게 투표하시는데 어떠셨어요?
요번에는 또 사전 투표를 날짜가 다른 때보다 좀 길었잖아요.
음.
이틀이었잖아요. 그래서 왠지 먼저 해야 의무를 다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우리 처음으로 사전 투표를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아, 사전 투표하셨구나.
예, 예. 당일보다 미리 좀 하고 기다리는 마음을 갖고 좀 해봤어요.
음. 어.
예.
네.
아유.
근데 뭐 역시나 제가 투표한 분들은 늘, 네, 항상 거리가 좀
아, 예.
아.
아,
있어서 늘 아픔을 이렇게 삼키지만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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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되신 분들이 또 열심히 또 하셔야죠 뭐.
아, 우리 살짝
음.
네.
또 선 살짝 걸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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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아이,
자,
뭐.
선두 넘어줘야 돼,
예, 예,
아니, 오늘은,
이럴 때는. 오늘은.
이제 누구 지지했는지 살짝 보인다.
예.
아이,
예, 뭐 그런 거. 예,
아니지,
네.
예.
예,
뚜렷하게 소신을 갖고 얘기해야지.
그쵸. 예, 오늘 뭐 할 얘기는 저희가 모인 게 하고 싶은 얘기 하려고
예.
그럼요. 네, 네.
이제 모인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럼요,
예,
아,
그럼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요번에 보니까 이렇게 뭐 빨간색, 파란색 쭉 있는데 우리 쪽에는 무색.
<laughs> 회색, 회색.
<laughs> 무색이 회색?
회색, 회색 분자, 예, 회색.
무색 딱, 예, 딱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회색 아닌 것 같아.
아, 그래요?
금방 또, 금방 빨개지겠던데 뭐.
아, 그래요?
예, 예, 곧
아, 그렇군요.
그쵸.
금방 빨개지지 뭐.
네, 그렇구나.
아, 그쵸. 그럴 것 같아요.
그 빨개서도 꼭대기 갈라던데.
예. 그래요. 아,
그럼.
예, 우리 정블링 선생님은 어떻게 투표하시면서
네.
네.
어떠셨어요, 이번에?
아예 투표를 했죠.
예.
했는데 참 이 강릉이 아 그렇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좀 아직도 때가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네. 네.
근데 참 이 너무 동설이 딱 나눠진
음,
오.
게 참 너무 아직도 어렵구나 싶어도 그래도 의석수 보고 좀 놀라기도 했고,
네, 맞아요. 요번에는.
음,
예, 변화가 분명히 있긴 있다 이런 생각을 저는
음.
예.
했습니다.
아.
예.
근데 뭐 그렇게 또 선거가 있어서 또 뭐 국민들의 뜻이 분명히 반영이 됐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뭐 비료 연동제 갖고 서로 치고받고 패스트트랙하고 문 때려받고 했는데 결국은 그게 국민들 혼란만 자처해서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투표용지를 딱 받아먹고 나니까 이거 무슨 공부 무슨 학력고사보다 더 어려워.
아유, 그러니까요. 음,
뭔 번호가 우리가 많아봐야 문제가 네 개, 다섯 개 찍는 건데 무슨 수십 개를 넣고 그거를 찍으라고 그렇게 자유롭게 만들어준 건지 아니면 이건 뭐 개나 소나 다 나와도 되는 건지 이건 뭐 백색등
그러니까.
음.
나오고 우린
<laughs>
<laughs>
누런 당도 나가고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요, 그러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뭐 검증 이런 게 없으니까.
난 선관위가 제일 나쁜 것 같아.
예.
선관위.
그래요?
선관위가 제일 나빠.
아, 진짜.
그리고 뭐, 아유, 뭐, 종이도 뭐 찌레기가 왜서 그러기나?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다 손으로 했다면서요.
예.
아, 개표에 비례대표.
야, 참 아주 기록적인 게 많더라, 이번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검증도 안 된 당에서는 뭐 사람들만 많이 배출했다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러니요.
뭐 이렇게 막 배출을 해가지고, 예, 돈을 받아갔다, 뭐 그 다음에 전과가 있는데 살인 전과가 있고 아동 성추행을 하고 강간 일부했다, 예.
<laughs> 네. 아, 예. 맞아요. 야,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그런 분들이 나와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을 나온다고 검증을 했는데, 근데 그거를 검증하는 대표는 자기는 책임이 없고, 공천위원회에서 다 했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고 자기는 딱 이렇게, 가져올 걸, 뭘 가져올 걸 그냥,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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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참. 다, 이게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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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열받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보면서 이게 선거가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문턱이 좀 낮아지고 자유로워진 건 좋긴 한데
음,
그렇죠. 예.
너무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이 국민을
그거
음.
대표한다고 나와서 뭐 장난도 선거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말이에요.
진짜 국민들을 대표하는 분들을 뽑는 자리에 나와서 와가지고 무슨 뭐 어디 신땡땡보다 더 나쁘더라고요.
음.
나 저 뚜껑 열려가지고.
아니, 도대체 기본 선이 이게 있어야지,
예.
네, 자,
기준이.
기본
자, 자, 자,
음,
상식에 대한
일단 우리 저기 진정들 좀 하시고요.
어. 아유, 아유,
예.
예, 아우, 이 시작부터 아주 하고 싶은 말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백색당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시간이 그러게요.
예, 보니까, 예, 지금 이제, <laughs> 저도 지금 <laughs> 너무 이렇게 하고 싶으신 말씀들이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그 얘기도 이제 좀 이어서 가겠지만, 저는 이번에 이 투표를 하면서 좀 이렇게 많이 이제 정부에서도 이제 걱정을 했던 부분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원활한 선거가 될까?
아이, 그러죠, 그러죠. 네네. 음.
그리고 전 세계의 이목을 저희가 많이 받았잖아요.
음, 음,
그러니요.
과연. 근데 이게 모범 사례로 저희가 또 다른 나라에, 예, 뉴스도 발표되고 그래서 저도 이제 저는 당일날 선거를 하러 갔었는데 오전에
그러니. 유일한 나라. 어.
음,
갔는데 좀 늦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많아서 어떡할까라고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는 그 간격 유지해주고 그 지시사항을 잘 따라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잘 따라줘가지고 굉장히 그 선거가 이렇게 치러지는데 불편함 하나 없이 누구 하나 뭐라 하는 사람 없이 예, 돼가지고 그거 자체가 일단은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뭐 이번 선거에서는 예, 저희 지역도 그렇고 뭐 다른 어디도 그렇고 좀 뭔가 이 다양한 좀 이래 당들의 각자에 맞는 좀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는 당들이 좀 이렇게 고루고루 좀 됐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맞아. 음.
음.
너무 이렇게 특정한 색, 특정한 두 개 거대 양당으로 이렇게 동서가 세로로 아주
음,
결국은 또, 그래 됐죠.
갈라졌죠. 예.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어쨌든 어찌됐든 간에 뭐 저희 지역도 역시나 이렇게 영동권의 TK라고 불리는 정도로 색깔이 아주 그냥 새빨갛게 아주 어쩜 그렇게 빨갈 수가 있는지.
음. 음. 네. <laughs> 네, 그러니요. 음.
<laughs> 예.
그치요.
그리고 이왕 이렇게 이제 당선이 됐으니까 지금 이어서 다시 예, 하고 싶은 얘기들 또 뭐 이렇게 하시고 예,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던 얘기들을 시원하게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아, 이제 다시 돌아온 거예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네, 네, 네.
너무 과열이 된 것 같아서 예, 저도 한마디 하고 싶어서 <laughs> 잠깐 끊고 예, 했는데
아, 네, 네. <laughs>
네.
어쨌든 선거는 참 잘 치러진 것 같아요.
네.
예, 잘 치러진 것 같은데 예, 예, 그쵸.
그러니요. 아니, 투표율이 역대 최고 엄청 많이 있잖아. 이 와중에 글쎄 이 코로나 때문에도 대단해.
예. 그쵸. 사전 투표도 기록을 세우고, 예, 본 투표에서도 예, 기록도 세우고, 아니, 그러면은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물을까요?
음. 그러니요. 아주, 예, 맞아요. 음. 네.
<laughs> 무슨 색깔 뽑으셨는지? 아, 근데 안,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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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난 파란색 뽑았어요.
우리 파란색 뽑으셨어요?
아, 예, 예, 예.
아, 안 밝히셔도 되는데.
난 좀 너무, 아, 요새는, 아, 빨갱이, 빨갱이, 하도, 지금도 빨갱이 소리 하더라고. 그래서 난 빨갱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파란색 뽑았지.
아, 그러셨어요?
<laughs> 그래갖고, 아, 그러죠.
예. 뽑으면 뭐 이렇게 투표하실 때 우리 뭐 이 지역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 이렇게 예, 선거 상황 이렇게 보면서 어떠셨어요?
네. 음. 난 어쨌든 간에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우리나라의 요즘 이런 저력을 보면서 자부심도 느꼈고, 이번에 뭔가를 좀 바꿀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강릉에 기대를 했지만 사실은 뭐 그렇게 또 아유 쉽지 않잖아요 강릉이. 그래갖고 그래도 내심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표가 많이 줄었다. 표 차이가 거의 그래도 의미를 좀 두고 싶고 그래요.
음. 네.
네네.
우리 하실 말씀이 상당히 많으신 김 대표님 뭐 투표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올해 일단은 저희 그 청소년들이 처음으로 투표를 했다는 것에 저는 의의를 두고 싶고요.
네.
음, 음,
그다음에 그 친구들이 이 투표를 통해서도 뭔가 또 분명히 배웠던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그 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방송을 한번 했지만 결국은 당선인들이 본인의 어떤 그 야망이나 욕망을 정치적 그 권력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시민들이 원하는 뭔가를 해야 되는데, 우리 요번에 또 강릉을 대표해서 선거에 되신 분은 또 사선 의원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3선 동안 우리 지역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네.
음,
다시 한번 좀 검증을 해보고 싶고,
음.
음,
앞으로의 4년을 과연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 우선 다선 의원이라고 해서 그것만 저력을 가진 게 아니라 그분이 과연 피부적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줬고 우리 지역에 어떤 보탬을 줬었는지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가 좀 자세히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트집을 잡기 위해서 보자는 게 아니라 뭔가 변화가 있고 과연 그게 검증을 받고 그분이 우리를 대표해서 뭔가 일을 했다라고 느낄 수 있다 그러면 저는 뭐 뻘겋든 퍼렇든 상관은 없습니다.
음.
제 삶에 있어서 어느 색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저희는 그분들처럼 뭐 패 나눠 우리가 패싸움 할 일 없잖아요.
맞아요. 그죠. 그렇죠. 음, 음,
뭐 서로 몸싸움 할 일도 없고 힘겨루기 할 일도 없고 빨간 것도 좋고 파란 것도 우리 태극기 다 있으니까 다 좋지 뭐.
그죠. 음.
뭐가 나쁘겠어.
<laughs> 그렇지.
허연 것도 있고 까만 것도 있고 다 있잖아. 다 있잖아.
그럼, 그럼, 그럼.
다 있어. 우리 태극기는 다 있어서 빨간 거, 뭐 퍼런 거, 하얀 거, 까만 거 다 좋은데, 문제는 그 하나의 태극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색깔이 태극기라는 이름 하나로 모여 있잖아요.
음. 파란 거, 노란 거, 그럼, 그럼요. 그렇지.
예, 그것처럼 우리의
아, 예.
아유, 뭐, 우습다.
색깔이 모여서 하나로 모여서 태극기 같은 모습으로 좀 조화를 이루는 정치가 이뤘으면 좋겠어요.
응.
이 타이밍에 박수 한번 할까요?
아. 아.
역시 김 대표.
네. 아, 네.
역시 김 대표님이시네.
아, 네.
안드롱님은 요번에 이제 이래 어찌저찌 됐던 간에 이제 당선인이 이제 나왔어요. 우리 지역도 그렇고 전국적으로도 그렇고, 예, 뭐 이런 분들한테 예, 이제
네, 네. 그렇죠.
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어떠세요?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네.
<laughs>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좀 주변 좀, 예. 좀 돌아보고, 이게 대표성을 띈 거지 본인에게 권력을 준 게 아닌 건데
어. 음. 맞아요.
그렇죠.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요.
처음에 이제 선거하기 전에 딱 그 일주일간 뭐 이렇게 청소도 하시고 뭐 인사도 하시고 그런 마음이 지금도 계속 됐으면
음. 음.
음.
좋겠는데, 네, 기대합니다.
음.
네.
네.
<laughs>
이제 이 국민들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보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laughs>
그렇죠.
예, 의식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도 좀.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찬성을 했던 분들이 50%의 이상이 됐던 분들이 많지 않아요. 사실은. 그러면
맞아요.
또 반은
거기에 지역의 반은 반대를 하셨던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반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국회의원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나를 지지했던 세력 말고 나를 반대했던 세력들이 내 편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제대로 된 정치가가 아닌가, 우리 일꾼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야. 나는 반대파니까 그 사람들은 제껴놓고 나를 지원했던 그 표를 위해서 그게 40%대도 안 되잖아요. 그럼 그 정도의 사람들만 보고 간다는 건 잘못된 거고, 나를 반대했던 60%의 사람들이 왜 나를 반대했는지를 잘 좀 생각을 하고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분들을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지금 말씀하신 활동을 하고 지역에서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아이고 쓴소리하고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분들의 귀를 좀 이 얘기를 들어주고 해야 되는데, 아 옆에서 알랑방구 끼는 사람들 얘기만 듣고 말이야.
그렇죠.
칭찬하는 얘기만 듣고 하고 이러면 뭔 꼬라지가 되겠나.
그러니까 가장 큰 문제는 늘 그렇지만 리더도 중요하지만 그 주변에 있는 참모진의 역할이 너무 중요해요.
응. 그러니 말이에요.
그래서 민심의 소리를 제대로 전달을 중간에서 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걸 차단을 하고 본인들이 유리하게만 보는 그런 시각으로 전달을 하면 또 내 마찬가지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네.
이제는 좀 뭔가 이렇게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이번에는 분명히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21대에서는 좀 저희들은 그렇게 기대를 좀 해보는
맞아요.
그렇죠.
거죠. 네.
우리
우리 정문희 선생님 그러면 사투리로 한 말씀 해주세요.
똑대기 이제는 어디 보고 해야 되나?
예. 저 보시고.
이 회색이신 분 빨간색 될 거지요? <laughs> 근데 이 강릉의 환경을 좀 생각해서 이 강릉이 갖고 있는 이 아름다운 자연을 좀 보존 좀 시켜줘.
<laughs>
어떻게 그래? 아 이거 화력발전 뭐 1호기, 2호기, 뭐 4호기, 5호기 막 이리지 좀 말고 좀. 난 아주 애가 말라 죽겠네.
<laughs>
이 강릉이 아주 그냥 아유, 난 그 좀 살펴주야.
그러니까요. 네.
에? 꼭 이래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일단 어떤 색깔을 떠나서 그분들도 다 이렇게 뭔가 생각이 있으시겠죠.
음,
예. 본인들의 그런 뭐 또 좋지만 그것보다도 정말 이 우리 시민들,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좀 찾으셔가지고 좀 21대 국회에서는 전처럼 뭐 동물 국회니 이런 거 좀 소리 듣지 마시고 정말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국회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음, 음,
음.
좋겠습니다.
일을 해야 돼.
음.
예,
국민 소환제.
그럼요.
일 안 하면
네,
해야 돼.
무조건 자르고 출석
예,
예, 정리해고 해야지.
체크하고 그런 거 해야 돼.
맞습니다.
음, 네.
월급도 좀 줄이고.
네, 아이 좋죠. 그 줄여서 좀 <laughs> 좋은 일에 좀 쓰고
아유, 월급 좀 줄여야 돼.
음.
아유, 진짜.
좀 진정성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만 그 잘못한다 그래가지고 옛날에 근신 주고 정학 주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도 안 하면 옐로카드 줘가지고 회의 시간에 앉아갖고 딴 거 보고 앉아있고 딴 일하고 있고 참석 안 하고 출석 안 하고 하는 친구들은 적어갖고 이름 적어갖고요.
음. 그럼. 음.
내가 그 국회의장님이 정학을 시키든 뭐, 예, 출석을 못하게 하든 뭔가 이렇게 좀 줘서 상벌제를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요. 음. 아, 지부터 잘해야지.
국회의원들도 너무 특권이 많아요.
니나 잘해, 니나 잘해. 이 소리죠.
그러니까요.
아유, 진짜.
안드롱 선생님 어떻게 나갔다 오셨어요?
잠깐 나갔다 왔어요, 지금. 네.
안드로메다.
아,
한 말씀 하실 것 같은데.
다음 시간에.
<laughs>
<laughs>
저기 누구처럼 이렇게 공중부양?
아, 지금 살짝,
어,
안드로메다로?
예.
안드로메다. 아이, 뭐, 이번 나이면 그랬다면서요.
뭐.
안드로메다.
당원들 대단하더라고, 이거.
어, 야, 참, 진짜
예, 이거 참.
아직 배울 게 많아, 내가.
대단해.
아직 배울
어,
<laughs> 예.
게 많아.
그 뽑아주면 뭐, 몇백만 원씩 줘놨더?
예, 뭐
그러니까.
방송에서 보니까 예, 모 당은 그 후보 선출을 그런 식으로 했더라고.
음.
예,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요.
보니까 참.
네.
아유.
어여와, 당체 어여와, 당체 어여와.
<laughs>
어쨌든 뭐 이런저런 사람이 나올 수는 있는데 결국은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은 정해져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해주는지 또 우리 지역뿐만이 아니라 나라 전체를 위해서 정말 헌신할 수 있고 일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좀 이번에는 좀
맞습니다.
음,
활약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심판하려고 그러면 내가 정결해야 되잖아.
음.
내가 깨끗하지 못하고 나는 뭐 묻어 있는데 뭐 묻은 사람을 또 나무란다는 건 남들이 웃겨요.
그러니요. 음, 음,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심판하는 개념이 아니라 본인들이 심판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야 국민들이 힘을 실어주잖아. 너 제대로 됐으니까 쟤네를 심판해라고 얘기를 해줄 텐데 이거는 본인들이 자세도 안 되는데 누구를 심판하겠다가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한다면 그걸 누가 듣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모양새가 너무 아니기 때문에 요번에 아마 국민들의 회초리를 제대로 맞은 것 같아요.
그러니 말이에요. 네. 음.
예, 그래서 좀 정신 바짝 차리고 그러니까 막 정진하시지 않으면 22대는 더 큰 충격이 또 가해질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뭐, 그러니요. 음. 그럼, 국민은 뭐 개, 돼지로 보는데, 아니, 지는 쥐새끼만 <laughs> 같은 것들도 있는데 말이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는 달라 안 그러면은 뭐 당최 이제 얄짤 없어.
예,
얄짤
그러면 이제는
맞습니다.
없어.
국민들이 빨간 거고 파란 거에
예.
그럼.
이제 신경 안 써요. 이제
음,
예,
정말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우는 이제 그런 나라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우리 청정한 이 강릉에 대해서 당연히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도 청정해야죠.
음. 그럼
예, 뭐 자꾸 이 사건에 연루되고 분류되면 안 돼.
안 돼,
왜
맞습니다.
그럼.
자꾸 신문 일면에 나오고 이러면 안 돼. 좋은 걸로 나와야지.
<laughs> 아이 그럼 그럼 그럼
그렇습니다.
좋은 걸로.
그럼 그럼. 아이 잘한다.
예,
맞습니다. 예.
잘한다 잘한다.
맞죠?
예.
응, 응.
네, 뭐 저희가 이렇게 뭐 얘기를 하다 보면은 오늘 밤 한 2박 3일 세워도 얘기가 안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끝날 것 같습니다.
시리즈로 가야 돼.
그러니.
예.
아니 벌써 20분 지난 것 같아.
또 이렇게 한번 저희가 또 지켜보면서 또 다음에 또 한번 잘 못하면 또,
좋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또 욕을 하든 칭찬을 하든 또 한번
음.
헤이데
하시자고요.
네.
예.
헤이데.
자, 오늘 여기서 이렇게 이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저희 뭐 혹 당선인이든 어떤 분이시든 방송을 보신다면 이게 뭐 전 시민 국민을 대변하는 목소리를 저희가 할 수는 없지만 이런 마음들은 아마 기본적으로 많이들 있으실 거라고 바랍니다.
음.
21대 국회에서는 좀 진정성 있고 일하는 국회 한번 기대해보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도 힘이 돼드릴 수 있도록, 예, 잘하면 잘 칭찬해드리고 못하면 또 욕도 하고 그럴 거니까 잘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럼요. 음. 그럼. 음. 음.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네.
<laughs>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예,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